찐따보스님 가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비오비튜브 루키입니다. 지금 뭔가 느낌이 좀 다르지 않나요? 제가 지금 말레이시아의 코타키나발루에 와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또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도 있고 드디어 비오비 투어가 한국에 본사를 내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방콕 지점도 오픈을 했고 곧 있으면 베트남에도 이제 진출을 하게 되는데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다 보니까 본사를 오픈을 하기로 해서 그 전에 저희 코타키나발루 지점장님하고 업무적으로 맞춰야 될 것들, 그리고 제가 <laughs> 코타키나발루 지점 오픈한 지는 거의 2년이 넘었는데 제가 코타키나발루를 한 번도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코타키나발루가 처음이고 이 말레이시아라는 나라를 그래도 알아야 이번에 이제 본사를 세우면서 조금 갖춰야 될 시스템 이런 것들을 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서 직접 방문을 하게 됐고 투어까지 참여를 해보는 걸로 이렇게 일정을 잡았습니다. 여기 주요 관광 코스들도 좀 영상으로 남기면서 있을까 합니다. 코타키나발루 오피스를 방문을 해서 저희 오피스가 어떻게 갖춰져 있는지 이런 것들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커피를 한잔 하러 <laughs> 여기가 스타벅스거든요. <laughs> 커피 한잔 하러 가볼게요.
0 0 0.
예.
Okay, 0. Okay.
Thank you.
이거 맞아? 쇼핑백에 해주면 안 되나?
This one 1 ringgit.
아하, 쇼핑백 돈을 받는구나.
Okay.
Terima kasih.
Sama-sama. 감사합니다.
영상에 나오기가 싫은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너가 앞에 가야 돼. 내가 길을 모르니까. 앞에 계시는 분은 저희 이제 본사 오픈을 하게 되면은 총괄 매니저로 들어오시는 에디님이라고 하고요. 어제 저보다 하루 먼저 오셔가지고 먼저 둘러보시고 이제 오늘 저랑 합류해가지고 오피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타비오비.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뭔가 오피스 느낌보다 진짜 뭐 스튜디오 온 느낌이 살짝 있네요.
아, 네. 잘 먹겠습니다.
심플하게 포토샵을 여기서 하는 건 아니죠?
포토샵은 저희 안 하고 한국에다가 이제 맡겨서 앨범 제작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한국
아, 네네네. 코타 같은 경우는 조금 특별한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 투어를 신청하시게 되면은 스냅 사진을 이제 전부 다 작가예요. 여기 가이드 분들이. 아무래도 코타가 조금 더 액티비티한 그런 일정보다는 휴양지에 좀 최적화되어 있다 보니까 투어가 심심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사진이 너무 이쁜 스팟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좀 포인트로 살려서 지금 코타는 운영이 되고 있고, 사실 고객의 만족도가 제가 알기로 거의 컴플레인이 제로에 가깝다고. <laughs> 일단 사진을 받아보시면은 거의 다 만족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최고의 퀄리티로 제공해드립니다.
<laughs> 이런 회사가 코타에 사실상 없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전 세계 어디에도 없어요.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투어를 신청했는데 스냅 사진이 공짜잖아요.
네.
근데 코타에서 스냅 사진 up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네,
그분들이 하는 1시간, 2시간 촬영해드리고 원본 사진은 다 드리는데 보정 사진 조금 주고 보통 1시간에 30만 원 꼴 이에요, 스냅 사진이.
네. 아,
근데 우리는 투어를 신청을 하면 스냅 사진이 공짜니까 사진은 서비스죠, 서비스.
그렇죠. 솔직히 저희도 이런 게 좀 경쟁력이라고 사실 생각해가지고 세부도 사진이나 이런 것들은 다 보내드리긴 하지만 휴대폰으로 하고 전문적으로 찍진 않기 때문에 그런 걸 도전을 해보고 싶었는데 이런 시스템 구축하는 것 자체가 사실 조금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코타비오비는 전부 다 전문 작가가 가이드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이 전문가들이랑 만들어낸다는 것 자체가 아, 이거는 진짜 좀 쉽지 않은. 아무튼 오늘 일정은 시티 투어 반딧불.
네, 시티 투어하고 반딧불 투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시티 투어 한번 출발할 때 다시 한번 더 카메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여기는 지역 특성상 그런지 오전에 비가 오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항상 이런 날씨. 이렇게 여행으로 인해서 뭐 날씨로 인해서 캔슬되는 경우는
횡단보도가 있기는 하죠.
있기는 합니다.
예.
시티 투어가 간단해요. 모스크들 두 군데 가는 건데 핑크 모스크, 사바지 청사, 블루 모스크 이렇게 세 군데를 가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점심 식사를 하고 손님들은 쇼핑몰 같은 데서 시간 보내시다가 반딧불 갔다가 공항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날 일정이에요.
아, 시티 투어랑 반딧불이랑 묶어서.
네.
뭔가 세부에서 오긴 했는데 여기가 뭔가 더 동남아시아 같은 느낌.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세부에 살면서 뭔가 이제 내가 너무 오랫동안 봐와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이 바다가 뭔가 색깔이 달라 보이고 그러네요.
저도 마찬가지 여기 아무런 감흥이 없어요. <laughs>
<laughs> 블루 모스크.
모스크. 여기는 코스는 아니지만 되게 이뻐서 조그맣게 타는 거예요.
네. 잠깐. 네.
저희
코스는 이제 정해져 있는데 가다가 이쁘고 손님들이 사진을 더 많이 좋아하시는 스타일이시면 어디든지가 다 포인트니까, 사진 촬영 포인트니까.
아, 그렇죠. 저런 식으로 이제 다 촬영해서 보정까지 하고.
아, 저희 투어를 신청하시면 기본적으로 원본만 제공해요.
네네. 아, 원본만 제공하고.
원본만 제공이고.
열심히다, 진짜.
안녕하세요. <laughs> 가시죠.
네네.
우리 저희 직원들 이름은 다 연예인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한번 읊어볼게요. 원빈, 조인성.
얼굴과 관계없이 지어진 이름이죠. <laughs>
사진 실력으로 밝히겠습니다.
나 사진 실력이 원빈이고 현빈이고. 아.
10월에 들어가는 친구는 마리마리 컬처 빌리지에서 전문적으로 guiding을 했던 친구예요. 그래서 한국말을 조금 하죠. 그 친구한테 지금 사진을 가르치고 있어요, 저희.
아.
그래서 그 친구를 키우는 거죠. 포토그래퍼도 하고 드라이버도 하고 sitting 가이드까지 다. 가이드 라이센스를 타려면 이 친구들 급여로 감당이 안 되는 돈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제 회사에서 지원을 해줘서 종신 계약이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근데 제가 알기로는 코타비오비 직원분들이 거의 평균 임금의 거의 3배 가까이를 받고 있다라고 들어가지고, 아, 진짜 너무 좋은.
날씨도 너무 좋네요.
아, 그러게요.
네. 타 업체 때문에. 보통 보시면 일반 가이드들이 핸드폰으로 촬영을 해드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저희는 그걸 차별화를 둔 거죠.
조인 투어인가 보네, 여기는.
네, 맞아요.
네.
대부분이 다 자유여행 조인 투어로 진행이 되고요. 근데 비오비는 단독 투어이니까 다른 가족을 기다릴 필요 없이 너무 프라이버시하게 있어서 그게 좋죠. 근데 모스크 내부 입장하는 것은 블루 모스크에서 합니다.
아, 여기서는 이제 거의 주변에서만 이렇게 촬영을 하는.
네. 그리고 이 앞에 보이는 음료수 가게가 핑크 모스크의 명소예요. 망고 주스가 10링깃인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용댕님이 생각해도 굉장히 맛있.
네네네. 아, 필리핀보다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한국 관광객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오시구나. 저희 코타 비오비 가이드가 또 사진 이렇게 열심히 촬영하는 모습이 있어요.
피키니 왔어.
아, 안녕하십니까.
왜 잘생기셨어요? 어?
<laughs> 페이스 리프팅을 또.
아, 안 되지.
<laughs>
밤에 만나요.
네네.
저기 유해진, 여기 원빈.
저쪽도, 네.
우리 1번 작가입니다.
아.
원빈. <laughs>
<laughs> 이게 다 지금 저희 코타 비오비 <laughs> 사진을 이게 사실 이 핑크 모스크라는 게 뭐 설명해봤자 5분 10분 길이의 설명일 거고, 이런데 관광지 와가지고 city tour라는 게 사실 굉장히 지루한 투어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사진 이런 것들만 봐도 지금 이제 뭐 자세 취하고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사진을 찍는 것만 해도 좀 시간적으로 아 이게 진짜 city tour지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을 정도로 메리트가 큰 것 같습니다. 아 참 세부에도 이렇게 좀 도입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좀 쉽지 않은 부분도 당연히 있고, 앞으로는 이제 뭐 이런 quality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실제로 보니까 진짜 대단하네요. 이 결과물을 보시면은 더 <laughs> 제가 왜 이렇게 한 3번 정도 강조해서 한번 들어가셔서 보셔라 이렇게 말하는지 아시게 될 거예요. 아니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오면은 망고 주스가 맛있을 수밖에 없네요.
수밖에 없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종류가 되게 많은데 저희가 추천하는 거는 요걸 추천하는 거거든요.
아 그냥 fresh 망고.
네.
한번 먹어봐야겠다.
들어간 거 말고
달달하네요 진짜. 태국이 더 맛있다. <laughs> 태국이 더 맛있네요.
이게 더 맛있어요?
<laughs> 아 저기구나. 좋다. 아니 대학교 안에 이렇게 해변이 있다고? 아 바다 진짜 좋네요. 아니, 생각보다 지금 몇 분도 안 들렸는데 분량이 너무 많을 것 같아. <laughs> 나 이거 편집할 수 있어? <laughs> 아유, 물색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에메랄드 빛깔. 코타의 매력이 뭔지 알겠어, 조금씩.
여기에서 이렇게 찍고 아니면 좀 사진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 바퀴 뒤로 또 삥 돌아요. 정말 포인트는 이제 저 앞쪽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서 많이들 찍는구나. 이렇게. <laughs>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이거 동상이?
오랑우탄.
오랑우탄 아니에요?
오랑우탄이에요. 오랑우탄이 영어일까요?
진짜 전혀 모르겠는데.
말레이시아어, 인도네시아어, 오랑우탄이 두 나라의 언어가 한 90% 정도 비슷하거든요.
아, 네.
오랑은 사람, 우탄은 정글, 정글에 사는 사람, 오랑우탄입니다.
아, 아,
또 재미있는 말레이시아 단어 하나 알려드릴까요? Cinta bos, cinta.
네.
Cinta는 한국 그 욕이 아니에요. 말레이시아로 cinta는 사랑이에요. Love.
아.
Cinta bos님.
<laughs>
<laughs> Cinta는 사랑입니다. <laughs> Cinta bos님 가시죠.
아, <laughs> 진짜 기분 좋으면서 기분 나쁘는 애매한 단어군요. <laughs>